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롯데리츠 3,380원에 10% 가지고 있습니다.
3,380원에 10%요.
10%요. 예.
뭐 일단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clears throat> 금리 인상이 어느 정도 이제 반영이 된 것 같아서 모아가려고 3,400원부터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고 있었는데,
그래요?
예.
그렇군요. 일단 부동산 쪽이라든가 이런 임대 쪽이요.
예.
금리 인상이 끝나면 좋을 거라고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계세요. 무슨 이야기냐면요. 금리 인상이 끝나고 인하를 하면 되게 좋을 거라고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계시는데 부동산 시장의 지금까지의 역사를 한번 보게 되면은 금리 인하를 시작하고 난 다음에 부동산이 개박살납니다. 지금까지 역사가 그래요. 지금까지 모든 자본주의의 역사를 한번 나중에 심심하면 찾아보시면 좋은데 금리가 인상이 되고 난 다음에 인하가 될 때 부동산이 활황이 되고 호황이 되고 좋아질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금리가 인하되기 시작할 때 보통 부동산이 완전히 초전박살이 나버리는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금리 인하를 기대해가지고 매수하셨다라는 것 자체는요. 금리 인하가 나오기 전까지만 유효한 전략이지 금리 인하가 진짜 진행이 되기 시작할 때부터는 부동산 시장은 굉장히 무너지는 경우들이 지금까지 역사가 많았어요. 100이면 100 그랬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제 관점을 잘못 잡고 계시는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금리 인하를 시작하게 되면은 금리를 가파르게 떨어뜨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역사가 다 그래요. 금리를 0.25% 떨어뜨리고 0.2% 떨어지고 이렇게 안 떨어지고 0.5%씩 0.7%씩 엄청 빨리빨리 떨어뜨려가지고 거의 제로 금리에 가깝게 순식간에 내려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하 초입부에 부동산 사겠다는 사람 잘 없어요. 부동산은 금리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사야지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볼 때 이런 부동산 업종에 종사가 되어 있는 이런 롯데리츠와 같은 이런 기업들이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살짝 올라오는 것까지는 이해가 됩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시청자님도 그렇게 기대하고 계시고 잘 모르는 사람들이 금리 인하하면 부동산 시장이 활황일 거고 좋을 거야. 그러니까 사놔야지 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한다면은 이렇게 올라오는 것 자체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개인들의 매수세 때문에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이후에 말로가 별로 좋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단기 기대감으로 올라올 때 전 3,500원쯤에서 그냥 마무리 짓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종목을 조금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여기서 설명드리기에는 너무나 시간이 촉박하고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금리에 대해서 그리고 뭐 부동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자세하게 드릴 수는 없는데요.
예.
유튜브에 제가 이제 금리와 부동산에 대한 강의를 했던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제가 한 게 아니더라도 수많은 사람들이 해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금리와 부동산의 상관관계를 보시면 금리 인하기 때 부동산은 박살납니다.
지금까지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전 투자 전략을 짜시고 금리 인하되기 전까지 그 내용을 모르다 보니까 기대감으로 올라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때 지금 잘 정리하시는 것이 좋겠다. 저는 모아가는 관점보다는 매도하신 다음에 다른 종목 사시는 게 어떨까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